잡았다. 처치 완료.
아, 타이밍. 아, 구치님 일 대일 십만원 빵 하기로 했는데 중계 가능하신가요? 뽀찌 오 드리고 이긴 사람이 십오. 어?
싸움에선 활시위처럼 팽팽한 경계가.
뽀찌 오요? 예? 맞아, 가능하죠. 오는 뭐 중계 가능하죠, 제가. 일 대일 뭐 헤이븐 롱전인가요? 예, 예, 가능합니다.
독성 구체 작동. 독성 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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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으아!
무결점 플레이.
지지.
수비팀 승리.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일 대일 뽀찌 오 맞아? 아니, 왜 일 대일 뭐 누군데? 아니, 뭐, 뭐, 뭐 하는 데지, 이거? 아니, 뭐 일 대일 좀 뜨시나? 랭게임에서 만나 십만원 빵 하자. 그럼 저한테 일단 보내주세요. 저한테. 아니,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갑자기 런치실 것 같은데, 지금. 아, 계좌에, 어? 오, 진짜요? 진짜 돈이 들어오면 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징크님도 보내드릴게요. 징크님도. 예, 예, 보내드렸습니다. 오, 와! 와, 레전드! 들어왔어! 레 들어왔어! 와! 둘 다 들어왔습니다. 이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둘 다 들어왔어요. 자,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일 십만원 빵. 규칙은 헤이븐 C롱전이고요. 삼 라운드마다 교체합니다. 아, 사이드. 오 라운드 선승제고요. 확인하셨죠? 레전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근데 근데 제가 왜 도대체 일 대일을 돈을 걸고 하시려고 하는지 혹시 뭐 마이크로 안 되시면 채팅이라도 부탁드릴게요. 왜 일 대일을 갑자기 뜨자고 한 겁니까?
아, 들려요?
예, 예, 들립니다. 실친입니까?
아니요, 아니요. 제가 먼저
예.
아니, 모르는 사람.
말씀드릴게요.
아.
술 마시고 팀보 끄고 한섭 하고 있는데 업이냐 던지냐 이런 소리 하시길래 갑자기 십만 원 빵 하실래요?
아니, 저는 근데 업이라고 안 하긴 했어요.
네이버 하길래
우리 애들이 업이라고 했지. 그리고 그냥 술 마시고 플레이 똑같이 해가지고 일 대일 뜨자 한 건데.
오호, 아, 예. 그 언행은 조금 그 욕설은 좀 자제해 주시고. 중...
저 욕 안 했고요. 먼저 시비 트셨어요. 근데 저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한다 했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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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아, 예, 니대로 하세요.
오, 예, 잠시만. 일단은 제가 그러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이씨가 술을 먹고 발로란트를 현재 하고 계시다가 랭크에서 같은 팀원분들과 그 다음에 준경님이 이제 왜 그렇게 플레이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나와서 일 대일을 뜨자 준경씨께서. 그래서 이제 구이님이 어 알겠다, 일 대일 뜨자, 십만원 빵 하자, 이렇게 된 건가요?
예, 먼저 하자고 하셔가지고
예.
십만원 빵.
제가 수락을 했죠.
아, 알겠습니다. 자초지종 설명을 다 들었고, 뭐 공격팀 수비팀 뭐 원하시는 데 있으세요?
사다리로 정해주실래요?
아, 사다리. 아, 예, 알겠습니다. 일 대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공격이나 수비 나오시는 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준경씨가 수비, 아 구이씨가 공격. 아, 요렇게 나왔네요. 따라라라라따 확인. 자, 준경씨, 구이씨 바꿔주시고요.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원 레전드! 이긴 사람이 십오만원을 가져가고 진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레전드 게임.
아스파스 안 나오는 킥오프보다 흥미진진하다.
<laughs> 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롱전이고요. 자, 밴달 풀갑 준비되셨죠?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자, 스타트! 자, 지금 어? 어? 와! 닦였어요. 구이 닦였어요. 다운! 구이 다운! 자, 구이 선수 다운됐습니다. 한번 구이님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이님이 한번 다운이 되셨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이제 정신적인, 이제 멘탈적인 공격이 좀 들어갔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구이님의 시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술 먹은 게 큰 건가요, 확실히?
여기야.
어? 와, 준경이 두 번! 확실히 술을 먹으니까 사람이 반응 속도가 느려지는 건가요?
죽으면 안 돼.
역시 음주 발로는 안 된다.
내가 원 저들에게서
음주 운전도 안 되지만 음주 발로도 안 되는, 역시 음주를 하면 그냥 자야 되는 걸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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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하. 자, 잠시만 시간 멈춰주시겠습니까? 시간.
살려둘.
자, 준경씨부터 인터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준경씨 마이크 되십니까? 예, 준경씨 지금 삼 대 영이신데 지금 구이씨가 지금 딱 끼셨어요. 소감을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난 뭐 그렇게 잘 쏘지도 않는데 왜 일 대일 신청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아, 준경씨가 일 대일 신청한 게 아닌가요?
자신 제가 하긴 했는데
예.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뭣도 없는데?
뭣도 없는데. 어.
뭣도, 뭣도 없는데 지금 뭣도 없는데 왜 수락을 했냐? 예, 구이님? 구이님 인터뷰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준경씨한테 뭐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게 삼 킬 딱 끼셨는데 지금?
<laughs> 그러게요. 미치겠네요.
<laughs> 자, 아, 대기가 좀 크다.
이게 대기가 좀 큰 것 같아요.
아, 이제는 뭐 대기를 좀 해보셔도 뭐 될 것 같은데 한번 일단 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경, 구이, 자, 삼 대 영입니다, 이제. 오오오, 오, 확실히 대기가? 어?
실망이야.
어, 확실히 대기가 좋나요? 구이 선수 일 킬 다시 가져가면서 아니, 삼 대 일로 따라가는 구이입니다.
침착한 척 심장.
굉장히 지금 현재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는 구이. 확실히 헤이븐 수비 쪽이 좀 유리한가요? 대기를 하는 쪽이 유리한 건가요? 확실히 준경 선수가 아까처럼 좋은 퍼포먼스는 지금 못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숨어 도망쳐.
자, 구이 준경 시작. 오, 구이! 구이 삼 대 이, 자, 이 대 삼 따라갑니다. 자, 구이 역시 수비.
작은 저 향했어.
야, 역시 이게 수비가 확실하게 좋은 건가요? 다시 한번 따라가면서 삼 대 이까지. 구이. 구이님 풀갑이 아니네요.
와, 둘 다 엄청 지금 쫄깃한 상황. 오!
정말 한심하네.
확실히 지금 삼 대 삼까지 따라왔습니다. 자, 진영 바꿔주시고.
뛰는 소리.
대기가 확실히 괜찮나 진짜?
어떻게
자, 구위가 따라갈 수 있을지 과연? 준경 구위? 준경 구위? 오?
여기 있었구나.
준경이 다시 한번 사 점으로 매치 포인트 달성합니다. 매치 포인트 달성한 이 준경씨, 제가 봤을 때 이 게임은 대기가 좀 유리한 것 같긴 합니다.
믿으면 돼.
근데 하지만 구위 선수가 여기서 한번 닦는다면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바꿉니다. 닦는다면은 이거 모를 거라고 제가 생각을 좀 들고요. 오! 준경 구위. 오! 닦였어요! 닦였어요! 닦았다!
끝인가요?
아, 네, 끝입니다. 양 선수 존중을 보이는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족밥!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어요.
와, 족밥 컷!
앞으로 깝사하지 말고.
자, 준경님한테 십오만 원 입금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승부는 승부인 걸로 준경씨에게 십오만 원 입금하도록 하겠고요. 구이씨 굉장히 좋은 어, 싸움이었습니다. 굉장히 구이씨가 끝까지 싸우는 모습 감명 깊게 봤고, 게임이 끝나서도 구이씨의 젠틀한 모습 다시 한번 구이씨에게 리스펙을 표하고, 준경씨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정정당당하게 이겼고, 준경씨도 실력을 리스펙 드리면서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죄송한데 이거 그냥 이십만 원 제가 다 먹을게요. 아, 예, 장난이시고. 준경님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준경씨, 아, 수고하셨습니다. 준경씨 제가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내드린 거 인증 완료 받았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수고하셨고 여기까지 한번 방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이씨, 구이씨 계좌번호 보내봐. 구이씨 그 내 방송 많이 보는 사람인데, 아, 구이씨 그 저기 뭐 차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차비는 차비 아, 아니 차, 아, 아 구이씨 진짜 안 보, 아, 안 보내면 저, 저, 아, 나, 아, 나 방송 안 해. 아니 구이씨 왜, 구이씨, 구이씨, 아니 계좌번호 좀 줘봐. 장난치는 게 아니라 빨리, 아니 부탁을 좀 드릴게. 계좌번호 좀 진짜 줘봐. 방송과 유튜브로 보답해줘요. 아, 여기 나오네. 어떻게 하는지. 저기 뭐 밥 한 끼 해, 구이씨. 밥은 한 끼 해야 될 거 아니야, 밥은. 아니 장난이고 저한테 보낸 겁니다. 유튜브 각 잡으려고 개지랄 떤 거고. <laughs> 장난이고 재밌게 한번 맵게 놀아봤어요, 여러분들. <laughs> 예상했다. 자, 여러분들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이씨 남자다운 모습 확인했고 직관 갈 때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바이.